이엔에프피는 뭐다? 관종이다! <laughs> 여러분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여러분의 패션 코치 다미입니다. <laughs> 네, 오늘은 바로 제 친구 흥미님 집에 놀러 왔는데요. 어, 이엔에프피의 옷장을 한번 털어봤습니다. 그럼 지금부터 바로 시작할게요. <laughs> 먼저 첫 번째 룩은 바로 다가올 크리스마스를 위한 연말 파티룩인데요. 짜잔! <laughs> 화사한 베이지색 골드빛 벨벳 원피스와 어, 스카프로 가까이 가서 좀 스카프로 <laughs> 포인트를 줬고요. 거기에 이제 요즘 트렌디한, 트렌디함이죠. 바로 이 첼시 부츠로 마무리를 했습니다. 어떠신가요? <laughs> 그럼 바로 두 번째로 갈게요. 네, 두 번째 룩은 바로 이번 다가오는 연말에서 주인공이 될 수 있는 바로 섹시한 파티룩입니다. 짜잔! <laughs> 보시면은 요런 이제 포인트를 체인 벨트로 줬는데요. 요즘에 이제 이런 body chain이라고 해서 이런 스타일링을 간혹 많이들 보셨을 거예요. 어, 이런 무난한 블랙 룩에 요런 체인 벨트 하나로 어, 파티룩에, 파티룩을 완성하실 수가 있습니다. <laughs> 네, 여러분 어떠신가요? 너무 예쁘죠? 그럼 바로 세 번째로 갈게요. 네, 세 번째 룩은 바로 남친과 데이트할 때 입을 수 있는 데이트룩입니다. <laughs> 네, 어, 이 옷 같은 경우는 이렇게 아일렛 원피스로 약간 섹시한 느낌을 조금 가미시켰고요. 잘 안 보이네요. 짠! 돌아주세요. 네, <laughs> 약간 이런 느낌으로 어, 섹시함을 가미시켰고, 또 요즘 유행이 바로 checkerboard 패턴의 이런 outer, fake fur outer로 약간 캐주얼하면서 깜찍함을 어, 더 가미했습니다. 어떤가요? <laughs> 네, 그럼 바로 네 번째 마지막 룩 가볼게요. 짜잔! <laughs> 마지막 네 번째 룩은 바로 관종룩! 예! <laughs> 네, 마지막 룩은 바로 요 컬러풀한 가디건을 활용한 코디인데요. 어, 이런 기본 니트 치마라든지 또는 뭐 청바지, 어, 데일리한 이런 면바지나 스커트 등을 활용하셔서 이런 스타일링을 한번 연출해보시면 어, 겨울철 좀 칙칙한 옷장에 약간 화사함을 어, 더 연출하실 수가 있습니다.
오늘 스타일링도 재밌게 보셨다면은 어, 꼭 댓글과 좋아요 남겨주시고 옷에 관련된 어, 피드백은 꼭 댓글 남겨주시면 제가 한 분 한 분 다 피드백 드릴게요. 그럼 모두 안녕! 보송이 안녕! 보송이 안녕! 보송이 안녕! <laughs> 이엔에프피는 뭐다? 관종이다! <laughs>